다음 소식입니다. 고양시의 발전 계획이 공개되면서 축제 분위기가 한창입니다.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고 원도심과 신도심이 함께 발전할 수 있는 인상적인 모습인데요. 이 소식 한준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 네, 한준호 기자입니다. 저는 지금 행주산성에 나와 있습니다. 이곳은 예전에 나루터가 있었는데요. 아, 문화재로 복원된다고 합니다. 구 행주대교 역시 공원화되면서 자연 생태 탐방 같은 교육 자원으로도 활용될 예정입니다. 덕양구에 있는 문화재 서오릉 역시 문화공원으로 개선 사업 진행이 예정되어 문화재 복원을 통한 고향의 새로운 모습을 기대하게 만들고 있는데요. 이 밖에도 산책로 조성으로 걷기 좋은 고향을 만들겠다고 합니다. 이상 한준호였습니다. 네, 그런가 하면 창릉 삼 기 신도시를 비롯한 도시발전 계획 역시 함께 발표가 되었습니다. 이 소식 한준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 네, 한준호입니다. 아, 저는 지금 창릉 삼 기 신도시에 나와 있습니다. 고양시는 기업 유치를 통한 경제성장과 신도시 도입 계획에 중요한 교통 개선, 자연 환경 개선 등 창릉을 통한 고양시의 다양한 변화를 꾀하고 있는데요. 아, 특히 에스오씨 사업은 경제성장 이외에도 일자리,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. 네, 한준호 기자, 지금 고양의 변화가 많이 들려오고 있는데요. 환경 변화 문제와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은 어떤 게 있나요? 네, 우선 고양 쓰레기 소각장, 난지물 재생센터, 은평 순환센터 등 고양시가 떠안고 있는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노력이 한창 중입니다. 아, 노후 주택과 낡은 수도관에 대한 대책도 마련하고 있다고 합니다. 또한 주거 환경에 빠질 수 없는 민생 치안, 예를 들면 가로등이나 CCTV 강화로 안전사각지대를 해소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였습니다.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. 고양의 내일 주요 뉴스 함께 보시겠습니다. 사월은 중요한 달입니다. 바로 고양시의 내일을 결정하는 선거가 있기 때문인데요. 우리 모두 꼭 투표에 참여를 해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준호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